지금 여기 전시되어 있는 것은 한 사백 점 정도 되고, 그다음에 내가 가지고 있는 씨앗은 한 팔천 점 정도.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수집한 종자들이고, 씨앗이 어느 지역에 어느 씨앗이 있는지는 모르고 그냥 무작정 가서 농사 짓고 있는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머니들 만나면, 어, 이제 씨앗 동량을 이제 국어, 국어를 다니는 거지. <laughs> 아, 이 씨앗은 우리 시아버님이 좋아해서 심었고, 또는 이건 우리 손주가, 어, 열 살 될 때까지 계속 내가 해먹었던 음식의 재료가 됐고, 뭐 이런 이야기들이 있잖아요. 그 씨앗을 내어주시면서 하시는 이야기 하나하나가 고스란히 뇌리에 박히는 거예요. 사실은 이제, 에, 한 지역을 수집하고 나서 오 년 후에 이렇게 가보면 그 당시 씨앗을 나눠주셨던 할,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돌아가시기도 하고 농사를, 어, 접기도 하고, 이래서 아, 이게 소멸하고 있구나 라고 하는 것을 몸으로 느꼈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예, 다양성들이 감소하고 있는 거지. 다양성들이 감소한다는 얘기는 지금 우리가 기후변화 위기에 이렇게 처해 있다고 하는데, 그런 기후변화의 시기에, 예, 적응할 수 있는 종자들을 놓칠 수도 있다라는, 예, 그런 이제 문제를 안고 있죠.